와, 여기가 완도구나. 화장실 여긴 여기구나. 오, 신기한 게 다 있구만. 와, 두 군데가 있구나. 완도까지 와서 내가 이 쇠질을 하다니.
난 만두를 안 먹어가지고.
요즘 그래도 방어 조황이 괜찮아서 기대를 하고 왔는데 일단은 명광부터 목표로 할 겁니다. 알방어든 대방어든 안 가리고요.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아우, 290g 지금은 처음 써보는데 많이 무거운데. 어우씨. 와, 많이 날린다. 80m라고 그러고 좀 채비가 날리는 편이긴 한데 한 15바퀴 정도만 운영을 하고 있어요. 채비가 날리면 jerking하는 힘은 덜 드는데 막 훨씬 많이 해줘야 돼요. 동작도 좀 크고, 안 그러면 액션이 잘 안 나오고, 지금 이 정도 날리면은 사실은 액션이 잘 안 나올 거거든요, 지그 액션이. 근데 뭐, 오, 하나 나왔다.
영상아 뒤에 히트.
드디어 배 소식이 오네요. 아예 또 뽕 맞아 또 흔들어야겠네. 참돔이요? 와, 나쁘지 않은데요? 어휴, 나쁘지 않은데요, 씨알?
지금은 10m 이상 올리지 말고요. 바닥에서 10m까지만 갖고 얼른 내려요. 그리고 채비 멀리 나갔으면요, 다시 빨리 회수해갖고 다시 내려요.
아, 아우.
앞에 막아버려요.
불공정한 건데 내가 일면 없지.
제가 양보한 건데. <laughs> 안전한 대로. <laughs>
이거 여기다가 가둬놓고 도망도 못 가게.
빨리 선탑 올라가서 집어 좀 하세요, 집어. 아, 쇼파이트
아, 아까워라. <laughs>
얼마나요?
50m.
아시당, 아시당.
대충 풀어주세요.
아유, 보냈다.
식당이란데? 그럼 후원은 누가 해, 이게?
어? 아, 저거, 벽조.
자, 기록 계속 있습니다. 자, 올리세요. 짧게 짧게 칠게요.
짧아갖고.
나 이제 내리는 거 다시.
오, 아직이요.
버스 이거 끌고 와야지. 요 뒤로 조금 끌고 와야 되겠다. 앞에서 안 되고.
야이씨, 빠져. 아이씨.
기다려, 내가 올릴게.
아.
자, 이거 슬슬 유도해가면서 와요. 아니, 내 뒤로 유도를 해갖고 내려가야지.
오호. 아.
올라왔다. 아, 이 난간이 너무 불편하네요, 이게.
너무 빨리 가봤어.
엑셀은 처음부터
야, 부실인데?
부실인가 보네.
야, 잘 들어. 아이, 놔줘, 놔줘, 놔줘. 어. 아니, 바깥으로 밀어야지, 그렇지.
됐다, 됐다.
어.
아, 감사합니다. 부실이 같죠?
정말 6m만 넘으면 되잖아.
어, 방어인가?
부시리.
부실이에요?
부시리. 근데 요즘 부시리가 더 맛있어요.
형님, 형님, 사진 찍어요.
더 맛있는데?
아, 감사합니다.
더 꽉 조으세요.
더 줘야 돼요?
아, 뒤 꼬리 쪽으로 더.
네, 좀 더 꽉 조으세요.
꽉 조여, 꽉.
예.
아, 빠지면 내 거요.
아, 그래요? <laughs>
빠지면 저녁 횟감입니다.
빠지면 제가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빠지면 저녁 횟감입니다.
방어인 줄 알고 큰가 싶었는데, 방어인가 싶어가지고 되게 힘쓰길래 큰 줄 알았어요.
어?
부실이네, 역시.
부실이야?
예.
생긴 것도 제방어 같이 생겼네.
애들이 살들이 올랐네요, 그래도. 한 20m쯤에서 보네, 20m쯤에서. 바닥에서.
20m?
예.
바닥 20m?
예.
많이 따라 올라오네.
예. 아, 오랜만에.
방어 꼬랑지에 그냥 교통사고 나도 죽이는데 아주.
뭐라, 아, 그럼 진짜 죽이죠, 그게. 손맛을.
얘네들이 지능이 발달해갖고 여기 물어갖고 씩 돌리니까 일로.
뭘 해도 근데 뭐 용납이 안 돼.
아씨, 아유, 건져.
덥다. 아.
커피 조심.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할만해요?
걸면 랜딩이 힘들어요, 일단.
그러면 대륙봉 하나 지나갈 때마다 낭창해놓은 데가 있어. 내 제주어선들하고 전쟁을 해.
다 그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배들?
제주어선들이 다 올라와 있어 거기에.
다 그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배들이?
어디로?
사수도 남쪽으로, 제주도 방향으로.
하나도 거기에. 거기 가면은 저도 태고도 보이고 다 보여.
사수도에서 사수도 남쪽 방향으로 가잖아 봐요.
계엄령에 탄핵에.
이쪽으로 들어가시는 게 편해요. <laughs> 자진해서 같이 쉬겠다는데 뭐 어떡해요. <laughs> 아, 방어 한 마리만 더 잡으면 좋겠네요, 저는. 오늘은 욕심 부릴 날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점심 먹을 때쯤.
더 됐대, 왠지.
아빠, 요사님. 야.
왠지 아빠.
숭숭거린다, 숭숭거린다. 목소리 얼마나
아유, 되게 큰데요, 저거 진짜?
야, 봤어?
이야, 야, 크다, 크다.
야, 크다.
야, 맛있겠다, 쟤 진짜.
30만 원 벌었다.
양념 꺼내니까 안 물어.
세 마리다, 네 마리.
아우, 얼큰하다.
꺼내니까 바로 물더라고.
아, 날씨 좋아, 좋다. 아, 오랜만에 바다 나오니 좋구나.
야, 허경영 찍을 때 떨어지더라고.
지금 물이 안 가니까 살랑살랑 흔드세요.
안돼, 안돼. 아니, 못 잡은 사람. 오해가 하나.
히트! 알방어다. 한 10m쯤에서 무네요, 전. 아, 또 부실이야?
여째요.
중간 사이즈 정도요?
있어야 돼.
아닌가? 작은 건가? 빠졌어.
네, 400m, 10m까지야.
다시 히트! 아유, 씨, 또 빠지네, 씨. 아,
있네.
아, 있었네. <laughs> 씨. 치고 올라왔었나봐요. 우와! 아씨. 예, 괜찮아요.
대마 쭉 들어보세요.
아, 감사합니다. 알았어, 야. 한 번도 안 해봐서.
뒤에서 서주라.
야, 어떻게 너 이렇게 내장을 다 빼놨는데도 그렇게.
아씨, 내 칼 같은 거 할 수도 없고.
괜히 내가 괜히 고무장갑 끼고 다니는 게 아니에요.
저쪽에 고무장갑 있어요.
고무장갑이 제가 쓸 때 없더라고. 다 쓰고 계셔갖고.
눈물 나와. 나는 알방어가 안 잡히는데?
알방어다 또.
그 맛은 지가 겨우죠.
아, 좋아요, 좋아. <laughs> 팔은 통증이라서 문제지. 어이구 씨. 아, 이것도 힘드네 씨.
판 맞아요, 판.
그런가요?
이제 올라갈 때 내일 먹을 걸 생각해서 위에다 이제 얼음을 하면 올라가고 내일 이제 뜨면 이제 긴장이 싹 되는 거지.
에.
지금 안 해도 돼. 얼음하면 얼음만 녹지.
아까 그 알방어 포인트에서는 지그 좀 작은 거 쓰니까 엄청 물더라고요. 230g짜리로 낮추니까 숏 바이트만 한 5번 왔었어요.
홈바이크?
에. 자, 바이구만. 또다시 알방어죠? <laughs> 아까 그 포인트인가 여기가? 진짜 많군 알방어는. 어휴. 아유, 또 이 패턴을 반복해야지.
된다.
근데
아, 부실이야, 부실이 챙겨. 살져서 맛있어. 방어는 살려주는데 부실이는 안 살려.
아, 이제 슬슬 낚시 온 것 같지가 않아. 응? 체험 삶의 현장 하는 것 같아.
아, 똑 빠졌어. 아,
극한직업 뭐 이런 거 체험하는 것 같아요. 고기 손질까지 하고 있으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저 손질이 더 힘들어요, 손질이. 아, 알방어 때가 또 들어왔나 보다. 자꾸 낚시 출렁출렁하게 내려가는데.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잘 가라. 중층까지 올리셔야 돼.
뭐 아까보다 좀 커졌어.
어이구, 이번엔 밑에서 물었네.
아씨.
아유,
방금 전에? 놓쳤어요?
그만 잡고 싶은데 내가 주문을 받았다 얘야. 누가
손질한다.
다리 지우시는 거지.
<laughs> 두 마리 잡았으니까 가야죠.
2인 1조 하자.
네, 제가 전담할게요. 잡아주세요, 그러면. 주문이 들어왔으니 뭐 가야죠. 전어 손질가 왜 이래, 손이. 퍼주시고.
이것도요?
피 빼고 있는 중이에요. 네.
대가리 따?
따야죠, 이제. 떨어진다. 와, 바람 세지네. 어이씨.
또 바람이 미쳤어요. 바람이 많이 터졌어요.
몇 번을 가본 게 그거를
저기다 실어놓으라는 거야?
우리가 실컷 잡은 게 이거니까. <laughs>
하루 종일 잡은 게 이건데 누가 큰 거 내놨을 리도 없고.
네. 큰 게 좀 잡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네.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다.
회 모자르시면 말씀하세요.
네.
회 더 있으니까 모자르시면 말씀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의외로 숭어가 꽤 있네. 아니? 야, 이렇게
어우, 갑오징어도 아직 살려놓고 있네.
소박하게 이렇게 어시장을 만들어 놨구나. 퍼센트한 건가? 잠시만요.
노래라도 한번 불러야 돼요.
근데 너무 이상해.